자, 여러분 이번 도구를 건 게임은요. 미추리 앙케이트. 줄여서 미양. 미양. 미양.
미양.
자, 여러분들에게 미리 오늘은 좀 저희가 앙케이트 질문을 좀 드렸어요. 다 여러분들이 좀 작성을 해주셨고 그중에 여기서 공평하게 한 분을 제가 뽑아서 나오시는 분의 앙케이트 제가 임의로 그 가운데 순위, 뭐 3위 하면 그 3위를 맞춰주신 분께 저희가 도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 뽑히신 분 좀 불리할 수 있는 거죠.
아, 불리하구나. 아, 그렇네.
자, 그럼 첫 번째요. 모르겠다. 아! 강기영 씨. 강기영 씨. 강기영 씨는 맞출 수 없고요. 네. 살면서 애인에게 들었던 가장 기분 나쁜 말 베스트 5. 1위를 맞춰주시면 돼요.
제일 기분 나쁜 말.
정답.
정답.
너는 비전이 없어 보인다. 비전이 없어 보인다.
본의 아니게 기영 타임인가요, <laughs> 지금?
기영 타임이다.
정답.
정답.
오빠 왜 그렇게 생겼어?
오빠 살쪘어?
송강, 돈이나 벌어와. 돈이나 벌어와.
오빠 낮죠? 밤 완전 져.
<laughs> 기영 씨 괜찮죠?
괜찮아요.
얼굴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피곤해졌어요.
예, 저.
옷 좀 사입어.
정답. 오빠 이 안 닦았어? 이 안 닦았어?
오빠 이 안 닦았어. 제니가 이쪽 부분에 되게 강해요. 요 시간이 제니 타임이에요.
정답. 오빠 이가 눌었네.
오빠 차라리 임플란트 하는 건 어때?
자, 치아 쪽이 아니에요.
아, 치아 아니에요.
치아 쪽 아니에요. 제가 5위 정도 하나 여러분께 살짝 느낌을 봐야 여러분들이 좀
네.
예, 아예
자, 5위입니다. 기영 씨가 답장 왜 안 보내? 물으니 여자친구가 바빴어라고 했는데 SNS 업로드 될 때.
아, 야, 이거 어렵구나.
되게 디테일하다.
2위. 나는 농도 깊게 사귀는 줄 알았는데 그쪽에서 오빠 우리 썸 아니었어?
와.
3위 또 하나 불러드립니다. 다리 길이 늘린 사진 <laughs> SNS 올렸는데 오빠 왜 다리 안 늘렸어?
대박이다.
기영아. 오빠 누굴 만난 거예요?
차에 관련돼 있습니다. 차.
차? 오빠 좀 밟아. 밟은 거야?
<laughs>
정답. 차에 타서. 오빠 이거 오빠 냄새야? 오빠 냄새야?
오빠 냄새야? 오빠 양치질 안 했어? 예. 자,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힌트를 드립니다. 오빠와 친구가 관련이 돼 있어요.
친구요?
예.
오빠 친구 차 정도면은 오빠 차 한 10대 사나?
아, 진짜 기분 나빠. 진짜 기분 나빠.
이거를 헤어지려고 하는 소리고.
오빠 그냥 오빠 친구 차 타고 가자.
비슷해요.
정답! 오빠는 차가 없지만 오빠 친구는 차가 있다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지금 다 나왔잖아요. 오빠. 장도연 씨가 거의 얘기를 했어요.
정답. 오빠 안 씻었으니까 내가 친구 차 타고 갈게.
정답. 오빠 차 없으니까 나 오빠 친구 차 타고 갈게. 나이스!
야.
아, 먼 길 왔네요.
거의 다 맞췄는데.
강기영 씨가 이건 근데 진짜 너무 기분 나빠왔을 것 같아요.
뭐 술자리를 하고 자연스럽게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택시가 안 잡히니까 친구 차를 타고 들어가겠다.
예. 예.
힘드니까. 택시 잡기 너무 힘드니까.
와,
그게 너무 자존심 상해서 화도 못 냈어요.
그러니까 진짜 내 여자친구가 좀 편하게 가겠다는데 그게 싫은 게 아니고 내 스스로 좀 차가 없으니까 그게 조금. 우리 그 장도연 씨. 이거 좀 기분 나쁠 것 같네요.
야, 여기 무슨 하수도 썩은 냄새가 나.
아니, 그거 아니에요.
아, 어두워지기 전에.
자, 일로 오세요. 장도연 씨는 4위예요. 그거 너한테 작을걸? <laughs> 너무, 아, 이거는.
너무 화가 많이 났어요.
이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근데 중요한 건 제가 그때 신발 일부러 좀 작은 거 신고 와서 한껏 이렇게 발가락을 움직이고 있었는데.
네. 아, 그랬는데. 이거 너한테 작을걸. 자, 송강 씨입니다. 송강 씨 3위. 정 떨어진다. 정 떨어진다. 이거는 기분 나쁜 말이라기보다 오히려 상대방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해가 좀 갈 수 있는. 예. 자, 도구 또 찾으실 분 한 분을 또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제니! 예.
안 돼.
이성이 하면 설레이는 행동 베스트 5입니다.
와.
5위로 할게요. 5위.
5위 정답.
네.
애기야.
정답. Back hug 해줄 때.
이마에 살포시 뽀뽀.
정답 블랙핑크 춤출 때. 정답 블랙핑크 춤출 때.
자, 1위 하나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니가 어떤 느낌일지를 한번 보세요. 예전에 내가 했던 말을 기억했다가 해줄 때.
아, 약간 감성적인.
아, 그렇죠. 약간 감성적인 터치예요. 2위 한번 제가 예를 들어드릴게요. 나의 말을 귀담아 들어줄 때.
아, 저런 신경 쓰는 거 좋아.
신경 쓰는 걸 좋아해 주는 거예요. 나에 대한 관심.
정답. 너가 준비해달라고 한 현찰 1억이야. 아, 현찰 1억이야.
겨울에 목도리, 자기 목도리 벗어서 해줄 때.
비슷한 게 3위에 있습니다. 추울 때 겉옷 벗어줄 때. 네. 자, 4위 얘기 드릴게요. 4위. 4위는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 날 햇빛을 손으로 가려줄 때.
약간 키가 큰 거네.
네.
비 올 때 코트로 덮어줄 때. 더울 때 양산 씌워줄 때.
양산.
양산.
나 양산.
자, 힌트를 좀 드릴게요. 5위는요. 제니가 구두를 신었을 때입니다.
정답. 정답.
정답!
제니의 구두끈을 묶어줄 때.
정답! 정답! 근데 그냥 구두 신은 발 아프지? 주물러줬을 때.
정답 휴족 시간에 챙겨줬을 때. 공감 아니야?
좋다. 공감.
힌트 드립니다.
정답!
자, 정답, 정답.
정답.
내가 구두 신는 걸 알고 보폭을 맞춰줄 때.
아, 보폭 비슷한데 그 예.
보폭을 맞춰주려고 일부러 천천히 걸을 때.
천천히 걸을 때, 천천히 걸을 때.
그럼 약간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걸으면 천천히 걸으면은 남자가
아이, 그런 거 아니지. 아이, 그런 거 아니지.
싫어.
그런 거 아니지. 제일 꼴 보기 싫은 게, 아, 추워 했을 때 남자친구가 입고 있던 잠바를 굳이 지퍼를 쭉 올릴 때.
아니, 그런 거 벗어질 것처럼 이렇게 하더니 야, 이 브랜드 거 사.
자, 양세형 씨는 이성이 하면 설레는 행동을 뭘 썼냐면 4위에
네.
왁스에 오빠 부를 때.
맞아, 맞아. 네, 맞아요. 제 진짜 맞아요.
아, 그래요?
아니, 이건 근데 대신 나에 대해서 모르는데 불렀을 때.
네.
갑자기.
1위가 머리 묶기 전 끈에 입에 물고 있을 때.
끈 물고 이렇게.
이렇게.
예.
맞아.
3위가 몰래 나보고 있을 때.
관음증 아니냐?
관음증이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나한테 관심 있나 뭐 이런 옛날에.
그러면은 몰래 세형 씨를 쳐다보면서 이렇게 끈 묶고 이렇게 하고 오빠 보려고 해서 환장하겠네.
아, 그렇게까지는 안 가죠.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송강 씨입니다, 송강 씨. 5위가 무거운 물건을 들 수 있다면서 혼자 낑낑 들고 갈 때.
야, 이거 뭔지 알아요. 뭔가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는 모습.
네, 맞아요.
그러면 그럴 때는 어떡합니까?
가만히 보면서 이렇게. 가만히 보면서 이렇게 지켜보죠. 가만히 보면서 이렇게 지켜보죠.
안 도와주고?
그게 뭐야?
아, 그래요?
노예야?
자, 강기영 씨.